오천 년 전 만주의 붉은 산 아래에서 찬란한 옥기 문명이 등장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중국 지하철 손잡이까지 이 고대의 홍산문화 옥룡 형태를 따라 만들 정도로 중국은 이 문화를 특별하게 여깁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인들은 홍산문화에 이토록 열광하는 것일까요? 홍산문화는 약 오천오백 년 전 내몽골 츠펑 일대에서 번성한 신석기 문화입니다. 이 지역은 고대부터 중원, 만주, 몽골을 연결하던 교차로여서 다양한 문화가 섞여 들어오던 곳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하버드 출신 고고학자 량스용이 이곳을 조사했지만 일본 제국주의의 만주 지배로 연구는 중단되고 어용 고고학자들의 무분별한 발굴로 유적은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중국이 홍산문화를 다시 주목한 시점은 문화혁명 이후였습니다. 베이징대 수빙치는 다원일체론, 즉 중국 문명은 여러 지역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하나의 중화문명으로 통합된다는 국가적 역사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론을 가장 빛내준 사례가 바로 홍산문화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나온 C자형 옥룡, 제사유적, 옥관식 장식 등이 중원 문명의 전통 옥기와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이었던 발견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산시성 량다이춘에서 발굴된 춘추시대 귀족 무덤에서 홍산문화 옥룡이 함께 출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천 년의 시차를 넘어 이 옥이 수집품으로 귀족에게 이어졌다는 뜻이며 중국은 이것을 고대 옥문화의 연속성 증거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결국 홍산문화는 중국에게 단순한 고고학 유적이 아니라 오천 년 문명의 연속성을 증명하는 상징, 그리고 제국주의에 유린되었던 역사적 기억을 되돌리는 자부심의 원천이 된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중국인들은 홍산문화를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예술, 디자인, 관광, 정체성의 핵심으로 자리매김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